그런데 이제 외과 선생님들은 내부 장기라든가 기능적인 문제를 아주 꼼꼼하게 잘 하시지만 외부 피부, 피부는 성형외과 의사만큼 그렇게 주의 깊게 하지는 않죠. 그리고 이제 실밥을 제거하는 시기도 중요한데 성형외과에서는 보통 삼, 사일이면 보통 실밥의 일부를 제거한다든가 육 일, 일주일 이내는 대개 거의 다 제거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정형외과라든가 다른 외과 선생님들은 야, 상처가 튼튼하게 나아야 되니까 뭐 열흘, 이 주 있다 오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나중에 보면 상처는 잘 붙었지만 그 실밥에 의한 흉터 때문에 더 고생하게 되고 또, 어, 그것 때문에 또 다시 추가적인 흉터 제거술을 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실밥이 누르고 압박하는 부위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부위에서 새로, 새로운 또 상처가 또 새로운 이상한 콜라겐이 형성이 돼서, 어, 더 흉이 커지게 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형외과에서는 실밥을 제거하는 시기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
이분은 다른 곳에서 상처를 이미 봉합을 했는데 저희한테 이제 실밥 제거만 의뢰한 경우죠. 그런데 저렇게 실밥을 뽑으면, 어, 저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층층 봉합술이 안 돼서 그런 것으로 큰 흉으로 남죠. 그래서 저런 경우에는 다시 처음부터 다시 봉합을 해주게 됩니다. 이분은 어렸을 때 장폐색증이 있어가지고, 어, 급하게 응급으로 수술을 하셨는데 목숨은 건졌지만 저와 같이 평생에 남는 저와 같은 큰 흉터로 지금 성인이 돼서도 이렇게 고민하시고, 어, 고생하십니다. 그래서 외부 흉터도 굉장히 흉, 신경을 써야 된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